찬양 가운데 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이곳이 바로 주님의 보좌임을 믿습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오 나의 맘을 주님께 열었으니 주여 내게 오셔서 내 맘에 거하여 주옵소서. 주가 기뻐하는 주의 성전 되게 하소서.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다 함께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를 대표하여 이창수 선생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인하여 현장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가운데 영상 예배로라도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루빨리 질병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나 한자리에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전도사님 설교로 모두 은혜 받도록 도와주시고 다음 한 주도 은혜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3장 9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3장 9절의 말씀.
사무엘상 3장 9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아멘. 그대로 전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나는 하나님께 서원한 대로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쳤어요. 하나님의 성전에서 사무엘은 자라갔지요. 하나님 성전을 섬기던 엘리 제사장 밑에서 여러 가지를 배우며 자라갔어요. 특별히 이때에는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을 섬기던 이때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거나 기적을 보여주시지 않던 때였어요. 우리가 다 알다시피 하나님은 종종 선지자나 사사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거나 기적들을 보여주시기도 하셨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 시기 때, 엘리 제사장 시기 때에는 말씀하시거나 기적을 보여주시지 않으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 엘리 제사장과 사무엘이 잠들고 있던 밤, 사무엘에게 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부른 줄 알고 제사장님에게 갔죠. 그러나 엘리 제사장님이 부른 게 아니었어요. 어서 가서 자라. 다시 사무엘은 잠에 들었어요. 그런데 또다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또다시 엘리 제사장에게 갔죠. 그러나 이번에도 엘리 제사장이 부른 게 아니었어요. 가서 자라. 이런 사무엘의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지 않나요? 이렇게 엘리 제사장이 부른 게 아니라면, 아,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이 부르셨겠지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하나님이 부르셨다라고 이제는 두 번씩이나 말했으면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시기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거나 기적을 보여주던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사무엘이 하나님이 말씀하실 거라고 아마 생각지 못했을 거예요. 그렇게 사무엘이 다시 또 누워서 잠자리에 들었어요. 그러자 또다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또다시 엘리 제사장에게 갔죠. 저를 부르셨나요? 하지만 이번에도 엘리 제사장이 부른 게 아니었어요. 하지만 엘리 제사장은 생각했어요. 아, 혹시 이거 하나님이 부르신 거 아닐까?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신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을 했지요. 그래서 사무엘에게 말했어요. 혹시 또 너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거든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라고 말해라 라고 사무엘에게 말했어요.
그 말을 듣고 돌아와 다시 사무엘은 잠자리에 들었어요. 그러자 또다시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야기가 들렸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에게 들었던 대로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후에 일어날 여러 일들과 또 엘리 제사장 집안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이 당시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나쁜 일을 하고 죄를 지으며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어요. 이것을 본 엘리 제사장은 그 아들들을 혼내거나 타일렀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 집안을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을 듣고 사무엘은 하나님께 그 말씀을 사무엘은 들었어요. 그 다음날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에게 물었어요. 하나님께서 무엇라 말씀하시더냐? 그 앞에서 엘리 제사장 집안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거랍니다 라고 아마 사무엘은 말하기 어려웠을 거예요. 그 앞에서, 엘리 앞에서 그렇게 당신의 집이 망할 거예요 라고 심판받을 거예요 라고 말하기 어려웠을 거예요. 그러나 사무엘은 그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대로 다 전했어요. 그렇게 이후에도 사무엘은 하나님께 쓰임받아 하나님 말씀 받은 그대로 전하며 선지자로서 살아갔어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사무엘이 부모님을 떠나 성전에 살기 시작하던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죄를 짓던 시대였어요. 마음껏 하나님께 죄를 지으며 살던 시대였죠. 각자 자신이 옳은 소견에, 옳은 의견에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살아가던 시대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한 사람을 준비하셨어요. 사무엘이란 한 선지자를 준비하셨어요. 그리고 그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하는 사람으로 자라가게 됐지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게 있어요. 그것은 바로 듣다라는 것이에요. 이 듣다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샤마라는 단어인데 이 듣다라는 의미에는 순종하다라는 의미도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은 듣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라는 뜻도 있었다는 거예요. 사무엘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전했어요. 순종하여 그대로 전했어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며 살아가야 해요. 왕으로 섬기며 살아갈 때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야 해요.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하나님을 최고로 삼고 하나님 말씀 듣는 대로 그대로 순종하며 전하며 살아야 해요.
우리는 살다 보면 이렇게 살지 못할 때가 있어요. 때론 죄를 짓기도 하고 때론 무서워서 말씀을 그대로 전하지 못하거나 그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하나님 백성을 찾고 계세요. 사무엘과 같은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세요. 전도사님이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 모든 친구들이 그런 사람이 되길 바래요. 실패하고 넘어지더라도 다시 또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하나님 말씀 순종하여 하나님 말씀 전하는 사람으로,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으로 자라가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되길 원해요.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읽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또 그 말씀을 전하며 사는 것이에요. 그 말씀대로 행동하며 사는 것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우리 모두 이 힘들고 어려운 이 시기 때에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대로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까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들었습니다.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그대로 전하는 사람 되게 해주세요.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듣고 순종하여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가족을 위해서 기도해요. 가족 모두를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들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아쉽지만 다음 주에도 비대면 예배로 예배를 드릴 것 같아요. 각자의 자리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예배 드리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되길 원합니다. 특별히 이번 주 금요일날 우리는 기도회를 하려고 해요. 줌에서 함께 찬양도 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우리 많은 친구들 와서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평안이 내 맘에 있어 주를 향한 찬양이 넘쳐 흐르네.
나를 안전하게 돌보시는 나의 주 하나님, 주를 찬양하리라.